다음은 토지 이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이동이란 토지의 표시, 즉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를 새로이 정하거나 변경 또는 말소하는 것을 말하며, 포인트가 토지라는 거 주의하시고요. 즉 소유자 변경은 토지 이동이 아닌 겁니다. 토지 이동 사유로는 신규 등록, 등록 전환, 분할, 합병, 지목 변경, 바다로 된 토지의 등록 말소, 도시개발사업, 행정구역 명칭 변경, 축척 변경 등이 있으며, 토지 이동 사유가 아닌 것으로는 소유권이 갑에서 을로 바뀌는 것, 개별 공시지가 등이 해당됩니다. 토지 이동 절차는 등록, 토지 이동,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 지적 정리의 순서를 거치는데, 원칙은 토지 소유자가 지적소관청에 육십 일 내 신청하고 신청받아 지적소관청이 결정하며, 신청이 없을 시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조사 측량 가능하며, 신청 안에서 지적소관청이 측량 시에는 조사 측량 비용은 소유자에게 징수할 수 있습니다. 제삼자 대위 신청을 할 수 있는 주체는 공국주체로 암기하시고, 공공사업의 경우 철제 청구 유사학도의 토지의 경우는 그 사업 시행자가, 여기서 공공사업 나오면 철제 청구 유사학도 나온다로 연결하십시오. 국가 지자체가 취득하는 경우 그 국가기관 또는 지자체장, 주택법의 공동주택의 부지는 관리인 또는 사업시행자가, 민법상 채권자 대위 신청이 제삼자 대위 신청을 할 수 있는 주체가 됩니다. 특례 규정으로 도시개발 사업에서 소유자 신청권 박탈 시 사업시행자가 신청권이 있다라는 거 같이 알아두시고요. 여기서 소유자가 원할 시 사업시행자에게 요청하며 도시개발 사업시행은 지적 확정 측량을 합니다. 예외는 직권으로 하며 직권 신청 사유는 반드시 암기하셔야 합니다. 토지이동 현황조사 계획을 수립하고 토지이동 조사, 토지이동 조사부를 작성하고 토지이동 조서 작성, 토지이동 정리 결의서를 첨부하여 지적공부를 정리하는 순서입니다. 지적정리는 토지 표시는 토지이동 정리, 즉 토지이동 정리 결의서 작성, 토지대장, 임야대장, 경계점 좌표 등록부 등 구분 작성하고 토지이동 신청서, 도시개발사업 완료 신고서를 작성해야 하며, 소유자 표시는 소유자 정리, 즉 등기 완료 통지, 소유자 정리 결의서 작성, 등기 관련 자료, 신규 등록은 소유자 정리 없이 직접 조사 등록하며 지적 공부는 국으로 등록할 수 있으며 불법 통지를 합니다. 지금부터는 토지 이동 사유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등록이란 새로 조성된 토지와 지적공부에 등록되지 아니한 토지를 등록하는 것을 말하며, 신규 등록만 등기 촉탁 대상이 아니며 이는 등기부가 없기 때문입니다.
소유권이 있다는 사실 확인 첨부 서류로는 판매 기소로 암기하시고 법원의 확정 판결서 정본 또는 사본, 공유수면 관리 및 매립에 관한 법률에 따른 준공검사 확인증 사본, 도시계획 구역 안에 미등록 토지를 지자체 명의로 등록 시 기획재정부 장관과 협의한 문서 사본, 그 밖에 소유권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사본이며 여기서 서류 원본을 지적소관청에 관리하고 있는 경우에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사유 발생일로부터 육십 일 내 신청하여야 하며 신청 없이 시 직권으로 신청하며 신규 등록에 따른 지적공부 정리는 경계와 면적은 지적 측량에 의해 결정하고 신규 등록하는 토지 소유자는 지적소관청이 직접 조사하여 등록하며 신규 등록은 등기, 등기 촉탁하지 않는다라는 거 아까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등록 전환입니다. 준공일로부터 육십 일 내에 신청하며 등록 전환이란 토지의 효율성을 높이고 도면의 정밀수를 높이기 위해 지목 변경을 수반하며 산지관리법을 근거로 형질 변경을 허가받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산지관리법이 딱 한 번 등장하는데 산지관리법 나오면 지목 변경되는 등록 전환 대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철제 청구 유수 묘목 도임, 즉 임야대장 임야도에 등록하는 지목이 해당되며 임야대장 임야도에 있는 지목을 토지대장 지적도로 옮겨서 등록하는 것을 등록 전환이라 하며 토지의 효율성을 높이고 도면의 정밀성을 높이기 위해 하는 것을 말합니다. 등록 전환이 아닌 것으로는 토지대장 지적도에서 임야대장 임야도로 옮겨가는 것, 지목 변경을 수반하지 않는 세 가지, 즉 첫째, 대부분 토지가 등록 전환되어 나머지 토지를 임야도에 존치하는 것이 불합리한 경우, 둘째, 임야도의 토지가 사실상 형질 변-, 형질 변경되었으나 지목 변경을 할 수 없는 경우, 이 경우는 관계법령에 의해 지목 변경이 금지되어 있는 경우를 말하며, 셋째, 도시군 관리계획선에 따라 토지를 분할하는 경우가 이 세 가지에 해당되며, 축척 변화, 즉 소축척 임야도에서 대축척 지적도로의 변경은 축척 변경 제도가 아니라는 거 같이 알아두십시오. 등록 전환에 따른 지적공부 정리는 면적의 차이가 오차 허용 범위 이내인 경우는 등록 전환될 면적을 등록 전환 면적으로 결정하며 오차 허용 범위를 초과시는 등록 전환될 면적을 직권으로 정정합니다. 지번 부여는 신규 등록과 동일하게 본번의 부번을 부여합니다.